아, 게임 잘 푸네. 안녕하세요, 머드리티비 이형택입니다. 이형택을 이겨라. 아직까지 이긴 사람이 없습니다. 혹시나 오늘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전자분 나와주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예, 반갑습니다. 예.
우즈베키스탄에서 온 팀 8세트 단식클럽에서 활동하는 30살 모비르라고 합니다.
아, 한국말 너무 잘하는데?
아닙니다. 조금만 해요.
아, 너무 잘하는데? 지금, 아니, 한국 온 지 몇 년 됐어요?
한국에 온 지 6년 됐어요.
학생으로 오신 거예요?
학생으로 오다가 대학원 졸업해서 이제 직장인 생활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러세요? 오. 테니스는 얼마나 치신 거예요?
어렸을 때는 조금 배웠고 그땐 너무 재미없었고 한국 와서 다시 시작한 지 한 4년 됐어요.
예. 아, 그러면 우즈베키스탄에서 약간 선수했죠?
선수까지는 안 했어요.
그 학교 팀에서 조금 쳤죠? 아, 알겠습니다. 그 오늘 뭐 혹시나,
제가 상대방이 네트로 들어오면은 조금 답답해서 네트로 못 들어오시게 좀 깊게 쳐버려.
예. 아, 진짜요? 야, 이거 오히려 반대로 지금 나보고 네트를 들어오라는 얘기 같기도 한데.
테니스는 멘탈 싸움이지. 심리 싸움.
<laughs> 지금 심리전 하는 거예요, 지금?
아, 아닙니다.
예?
아닙니다.
그럼 본인의 주특기는 뭐예요?
게임 운영이라고 생각하는데.
게임 운영? 야, 이거는 동호인 출신 아닌데? 게임 운영을 얘기를 할 정도면. 그래요. 자, 플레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니, split step, split step.
Thirty love.
에이,
아, 이거 좀 다른데?
에이. 아, 바빠졌습니다. 숨 쉴 시간이 없습니다.
아, 근데 잘 친다. 백핸드를 잘 치고 좀 할 줄 아네. 아, 좀 힘들겠네. 랠리 좀 하겠는데?
한 게임 이번 서브로 따보겠습니다.
15 love.
아니, 봤잖아.
어우, 다리 풀린다. 어이씨. 아, 게임 잘 푸네.
에헤이.
30 all. 아, 처음에 벌려야 되겠다.
아니, 아니, 아니.
30 40. 아, 힘들어, 씨.
왜 저기로 생각했지? 아, 나이스, 나이스.
아, 우즈베키스탄 선수들 랠리 좋아.
집중, 집중.
아. 15 love.
오, nice, nice.
40 love.
아웃.
아, 늦었어, 늦었어.
Sorry, sorry.
에헤이.
힘들어! 아, 마지막 거 나가지 않았어요? 서브? 그지 많이 나갔죠? 근데 발을 그냥 하니까.
애매해.
아, 내가 콜을 할 수가 없으니까. 아 힘들어. 아, 랠리 좋다.
조금 감이 잡히고 있는 것 같은데, 힘드네요. 준비할 시간이 없어요.
아, 잘 치네. 아, 끈질기다, 끈질겨. 도틱해서 힘 빠지게 해야지, 힘 빠지게.
조금 높게 쳐볼까 생각인데, 생각이 많아져도 안 돼요.
아웃!
에헤이. 아, nice, nice, nice.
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거든.
아, 왜 계속 이쪽으로 생각하지?
아, 이거 재밌어.
집중, 집중. 아, 다 준비하고 있는데.
테니스의 매력.
집중, 집중. 화이팅! 아, 붙지 마, 라인에 붙지 마.
아야야야.
늦어, 늦어, 늦어.
아웃.
Oh my God. 드라이브, 드라이브, 드라이브.
잘 치네.
뽀삐 아닌가요, 뽀삐?
아, 그래? <laughs> 미안, 미안.
화이팅이요.
빨리 끝냈으면 하나보다 내가.
아웃.
아야. 아, 힘 빠졌어.
너무 세게 갔다. 아니, 아주 편하게 치는 것 같아.
아, 잘 뛰고 게임을 할 줄을 알아. 포핸드 빠지면 이렇게 딱 슬라이스도 쭉 치고 백핸드를 잘 쳐. 그래서 내가 포핸드 쪽으로 주잖아. 두뇌 플레이.
관전 포인트?
두뇌 플레이. 포핸드 쪽으로만 주는. 백핸드가 좋으니까 포핸드 쪽으로만 주는. 아하.
너무 준비되어 있어.
자, 15 all.
제발.
백핸드가 좋은 것 같아가지고 내가 백핸드로 잘 안 주려고 그냥 럭키 럭키.
아, 나이스, 나이스.
아이야야야야. 안 하던 거 하려고 그러니까 안 되네. 아웃.
아웃, 아.
매치 포인트.
집중, 집중. 오. 나이스, 나이스.
자, 어떠셨어요?
아, 너무 빨리 지나갔어요.
좀 뭐가 안 됐던 것 같아요.
하려고 하는 거는 좀 안 돼서 중간중간에 답답한 것도 있었고, 포핸드 와이드 쪽으로 나갈 때는 깊게 크로스 쪽으로 아니면은 라운드 라인
아, 좀 하려고 했었던 거는 뭐였어요? 네. 아, 다시. 네.
들려고 하다가 나간 거.
아, 그렇구나. 첫 게임하고 이렇게 할 때 약간 랠리를 좀 오래 잘하더라고. 랠리가 좀 길더라고. 그래서 초반에 내가 조금 벌려놔야지, 안 그러면 내가 힘들어지겠다 약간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. 예, 그래서 초반에 조금 포인트 좀 관리를 좀 하려고 약간 좀 집중을 좀 했어요. 예.
변하시는 거 보고 저 더 힘들고.
<laughs> 아니, 근데 백핸드를 잘 쳐요. 백핸드 편하죠?
맞습니다.
근데 포핸드도 훨씬 잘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빡세게 때리는 거를 일부러 안 하는 거예요?
못하는 거예요.
아, 못 하는 거예요? 아, 그렇구나. 사실 테니스가 백핸드 되게 잘 쳐도 포핸드를 잘 치는 사람보다 게임이 안 될 거예요. 아마 이게 게임을 주도해 나가려면 포핸드로 많이 돌아서서 치고, 그래 나달처럼 그렇게 많이 하고 하는데, 아마 포핸드가 그 정도로 좀 이렇게 지금 백핸드 정도를 좀 친다고 하면 아마 훨씬 더 위협적일 거예요. 아마 서브도 그렇고 서브도 한 번씩 이렇게 빵 때릴 수 있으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예.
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아무튼 아이고 재밌었습니다. 예, 아, 예, 수고하셨습니다.
반가웠습니다. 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